반갑습니다. 친절한 전기 실무입니다. 자, 김종곤 티비에서 이번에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고 나서 건물을 하나 샀습니다. 김종곤 티비라는 그런 방송국을 오픈하기 위해서 건물을 하나 샀는데, 그러면 이러한 김종곤 티비라는 간판이 필요하겠죠. 어, 물론 뭐 상상 속의 일입니다. 제가 이 김종곤 티비 간판을 저녁에는 켜고, 어, 아침에는 꺼야 되는데, 제가 직접 껐다 켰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타이머를 설치를 할 예정이거든요. 이 타이머는 디지털 타이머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아날로그 타이머, 해바라기 타이머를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하나의 타이머와 그리고 magnet contact 전자 접촉기를 가지고 이러한 간판을 끄고 켜고를 할 건데요. 이 밑에 있는 주접점, magnet contact의 주접점은 이곳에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요. 자, 회로를 따라가면서 같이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터미널 블록에서 차단기를 하나 달아야 되겠죠. 지금 엠씨씨비를 달았는데 사실은 이 잘못됐죠. 이엘비, Earth Leakage Breaker 누전 차단기를 하나 달아서 쭉 연결을 해서 티비투에서 부하 측으로 이렇게 전원이 갔어요. 자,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이엘비에서 두 개의 선은 티비투로 갔고요. 이곳에서 common을 잡아서 따라가 보면 핫상과 중성선이 타이머에 유투와 유원에 간 것을 알 수 있어요. 유투와 유원은 이 타이머를 동작시키는, 이 타이머의 진자 회로를 동작시키는 전원 부분이죠. 전원이 들어가게 되면 타이머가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설정을 한 시간에 on과 off이 되는 것이죠. 이 차단기가 자, on이 된다라면 이 엔오와 컴에 전원이 들어가겠죠. 전원이 들어가게 되면 이 magnet contact의 하단부에 있는 전원 코일에 이백이십이 들어가서 전자 접촉기가 동작을 하게 되면 지금 티비투에서 전원을 받은 이렇게 가서 엠씨의 일 차 그리고 엠씨의 이 차가 A 접점이 붙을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중성선도 이렇게 가서 엠씨의 일 차, 엠씨의 이 차가 붙음으로써 이 김종곤 티비 간판에 전원이 들어올 것입니다.